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육 장 장별 개요와 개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육 장은 전체 주제는 성막 완성입니다. 어, 먼저 개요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육 장은 성막에 대한 개괄적인 설명입니다. 여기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사마, 어, 성막의 양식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막 내부에 치는 막과 내부를 보호하기 위한 외막, 예, 외부 막에 관하여 지시했습니다. 예, 기후변화, 그러니까, 어, 추운 날도 있고 더운 날도 있고 비 오는 날도 있고 이럴, 이럴 때에 그 기후변화를 에, 적응하고 에, 희생 제물들을 보호하기 위한 윗덮개에 대한 지시와 성막을 지탱하기 위한 에, 막대띠와 에, 받침 구멍이 있는 널판에 대해서도 에, 언급했습니다. 에, 그리고 성소와 지성소 사이의 칸막이와 에, 출입문을 위한 휘장에 대한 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성막은 에, 광야 사십여 년간 방랑 생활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를 확인하며 그분을 공경하는 장소로, 어, 여겼기 때문에, 에, 이, 어, 지금, 에, 오늘날의 교회라는 형태로, 어, 사도행전 칠 장 삼십팔을 어, 이해하고 있습니다. 아, 출애굽기 이십육 장을 개관하여 보면은 세 개의 주제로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첫째가 성막 덮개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두 번째가 성막 뼈대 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그리고 휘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이렇게, 어, 구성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만 더 우리가 내용적으로 접근해 보겠습니다. 일 번은 성막 덮개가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고 그것을 세 개로 나누어 봤습니다.
첫째가 포목으로 된 일, 제일 재앙 일 절부터 육 절. 두 번째는 제이 재앙으로, 예, 제이 앙장으로서, 재앙이 아니라 앙장으로서 염소털로 된 제이 앙장 칠 절부터 십삼 절. 세 번째가 어, 수양의 가죽으로 어, 막의 덮개를 어, 그리고 어, 해달의 가죽으로 웃 덮개를 했습니다. 이게 십사 절입니다. 그 위의 덮개가 해사, 어, 해달의 가죽으로 한 것은 에, 물이 튀어도 아, 안으로 습, 어, 습기가 들어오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제일 위 덮개를 어, 해달의 가죽으로 했다고 우리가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성막 뼈대입니다. 에, 널판들과 그리고 띠로 구성되어 있는데 에, 조각목으로 어, 사용을 했다. 재료는 에, 제, 어, 조각목은 그, 어, 그 사막에는 조각목뿐이 없더라고 가보니까요. 그래서 조각목으로 어, 한, 한 것으로 저는 이해를 합니다. 예, 어떤 분은 그걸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하는데 어, 지나친 해석은 예, 잘못된 의미를 어, 뭐야 만들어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사실에 우리가 입각해서 접근하는 것이 예, 옳습니다. 세 번째가 휘장입니다. 그래서 휘장은 바로 지금 우리로 말하면 막이거든, 막. 예, 휘장. 뭐 이 저 어, 연극할 때 이렇게 막 걷고 이렇게 어, 또 치고 그러잖아요. 그, 그, 어, 출연하는 사람들을. 근데 그런 막인데 여기서는 성소와 지성소를 그렇게 에, 단절시키지 않고 그렇게 막으로 했는데 그 막이 굉장히 두껍고 그 다음에 굉장히 정교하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는 대로 어, 해야 됐기 때문에 에, 정교한 에, 실로 꼰 걸로 했기 때문에 두껍고 어, 정교하고 어, 튼튼합니다. 그래서 성소와 지성소, 그러니까 성소의 휘장이 있고 지성소의 휘장이 있다. 그래서 지성소의 휘장이 삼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 삼십오 절까지, 그리고 어, 성, 어, 성소, 성막 문을 위한 휘장이 어, 삼십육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이렇게 해서 어, 이십육 장은 성막에 대한 어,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이십육 장의 개요와 개관은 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